요거는 버려버리고 새 제품으로 좋은 걸로 해가지고 요건 조치를 취하는 거예요.
자, 오늘은 SUV입니다. 자, 700만원대에 구입 가능한 다양한 이런 옵션까지도 보여주고 있고요. 자, 이 차량은 1인 차주 1인 소유 차량입니다. 2009년 12월 최초 등록한 2010년형 현대 투싼 iX. 자, 가볍게 한번 달려보면서 자, 어떤 컨디션 등을 보여줄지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울산 사시는 구독자님께서 타셨던 차량입니다. 자, 신차 때 출고를 하셔서 이제껏 10년이 넘는 세월을 계속 함께한 그런 차량인데요. 한 차종을 10년을 타기가 상당히 쉽지만은 않습니다. 중간중간 차량 실증도 있었을 것이고 차량을 어떤 교환을 해야 될 그런 타이밍도 분명 있었을 텐데 한 차를 이렇게 오래 타 주셨네요. 자, 우리 차주분 구독자님께서는 다른 차량으로 저희 카카오모터스 상품 아마 액티언이었을 겁니다. 영상으로 소개를 한번 해드렸던 차량인데 추가금을 주시고 그 차량으로 대체를 하셨습니다. 너무 한 차종을 오래 타니까 이제 실증도 좀 나셨겠죠. 그래서 브랜드가 다른, 전혀 다른 같은 이제 2000cc급의 SUV를 선택을 하셨는데 그게 바로 액티언입니다. 자, 그 차 300만원대 가격에 판매가 되었는데 상태가 상당히 좋았던 이런 기억이 납니다. 자, 이 차 역시도 차주분이 차를 좀 아시는 분이세요. 그렇다 보니까 차량 어떤 이 컨디션에서는 크게 나무랄 부분은 없습니다. 다만 이 곳곳에 보면 세미 튜닝이 되어 있는데요. 우리 젊으신 구독자님들 한 30, 40대 층에서 이 차를 타신다면 크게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주로 이제 30대 층의 고객이 많이 있을 것으로 이렇게 생각이 되는데, 50대 분들이 타신다고 하면 조금 말리고 싶고요. 물론 이제 순정화를 시켜서 타는 방법도 있지만 차가 아주 그렇게 크게 요란하다거나 이렇진 않기 때문에, 자, 주행거리도 14만 2천 킬로로 상당히 연식 대비 양호한 짧은 이런 주행거리를 보여주고 있고, 자, 스마트키는 사제로 작업을 해 두셨습니다. 사제 스마트키, 그리고 하이패스, 자, 파노라마 선루프도 역시 들어가 있고요. 시트 열선, 자, 풀 오토 에어컨, MP3, 자, USB 포트까지 모두 지원하는 순정 오디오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타이어 상태도 앞뒤로 상당히 많이 남아 있습니다. 자, 휠을 이제 바꿔 놓으셨는데, 자, 이제 휠이 도금이라 그러죠. 크롬 도금이 조금씩 이 세월의 흔적으로 인해서 까짐 현상이 있고 그렇습니다. 하지만 뭐 타는데 크게 뭐 지장을 준다거나 이렇지는 않기 때문에 순정 휠로 바꿔서 탄다고 하더라도 20에서 25만원 정도면 이 휠 역시도 대품을 주고 순정 휠로 교체를 해서 타실 수가 있습니다. 원하시면 제가 그렇게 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 휠로 타셔도 된다 하시는 분은 제가 그냥 드리는 것으로 이렇게 하고요. 안팎으로 그래도 깔끔하게 유지가 되어 있는데, 자, 엔진 음도 상당히 괜찮습니다. 연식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자, 미션 반응 수동 모드로 한번 변속을 해 볼게요. 3단, 자, 2단, 여기서 가속을 수동 모드로, 자, 3단, 약 4000rpm에서 지금 변속을 하고 있거든요. 반응 좋습니다. 차가 이 투싼ix 자체가 그렇게 무거운 차체는 아니죠. 산타페나 소렌토에 비해서는. 자, 그래서 그런지 상당히 이 184마력 R엔진 이 출력으로도 이 답답하지 않은 이런 가속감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자, 다시 드라이브. 자, 어쨌든 미션 반응을 비롯해서 전반적으로 차량 컨디션은 상당히 양호하다라고 보여집니다. 자, 나머지 이제 하부 점검으로 들어가서 각종 케미컬류 확인 한번 해보고요. 교환할 케미컬류는 이제 교환까지 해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비소로 가겠습니다.
점검 시작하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터보 다 튜닝 해놨죠.
예. 아, 예. 예.
예, 흡기 튜닝을 해놨네요. 일단 외벨트부터 확인할게요.
예, 알겠습니다.
외벨트, 아이들 베링, 저 밑에 댐퍼 풀리, 이 댐퍼 풀리 잘 나간다 했죠?
레벨 예. 네.
댐퍼 풀리 상태 양호합니다.
아, 예, 다행입니다.
괜찮습니다. 예, 괜찮습니다.
덤퍼플리. 양호로.
예, 뒤쪽 터보 쪽도 누유 없고요.
터보. 네. 네. 예, 누유 없는데요. 네.
예, 흡기 쪽도 괜찮죠?
네.
괜찮고요.
인젝터.
인젝터 다 괜찮죠? 깔끔합니다.
네, 4번까지.
그리고 누유는 없네요. 로칸 카바 가스켓 누유는 없는 것 같습니다.
예.
깔끔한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예, 냉각수는 뭐 상태가 좋습니다.
네, 네. 자, 냉각수, 예. 냉각수 나왔습니다. 그 적조만 나오다가 이제 안 좋은 상태 하나 나왔습니다.
그렇죠? 바꿔야 되겠습니다.
냉각수는 교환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냉각수 교환해주고 림이 들려 있고요.
예. 림이 이렇게 들려있네요.
괜찮네요.
그죠? 자, 찍어보겠습니다. 수분량.
아, 브레이크를 바꿨네요. 그죠?
아, 예.
아, 이거 넘어갈 뻔했습니다.
예.
괜찮네요. 브레이크 오일 수분은 아직 양호한 걸로 판별이 됩니다.
네. 예. 네.
자, 배터리도 뭐 한번 바꿨죠.
배터리는 에어클리너 나왔습니다.
착한 배터리네요. 그리고 예, 예.
와, 에어클리너 상태가
엔진은 무조건 바꿔야 됩니다. 의외로 브레이크 오일은 교환을 하시는 것 같아요. 그죠?
그렇네요. 그죠? 저건 또 안전하고 직결되니까.
예. 위쪽에는 뭐 특별하게 문제 생긴 건 없고요.
예. 예, 맞습니다. 라바우스.
예, 라보스 이런 것도 한번 바꾼 것 같아요. 좀 마킹을 해놨죠.
아, 맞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내가 보시는, 예.
교환의 흔적이, 예.
흡기도 한번 작업을 했겠죠.
아, 네. 볼팅 한번 뜯었네요.
볼팅하는 적이 보이는데 한번 했겠죠.
예.
이렇게 튜닝을, 흡기 쪽 튜닝을 하신 분들이 안 할 수가 없습니다.
그쵸.
또 하죠.
맞아요. 한번 클리닝 한 것 같습니다.
여기도 보시면, 네, 쿨러 파이프를 이렇게 계속 해놨죠.
네. 굉장히 굵네요.
예, 안 해놨네요. 그죠?
네.
상부 쪽은 뭐 물 새는 데는 없습니다.
예. 네.
괜찮습니다.
라제도 중요한데 물 안 셉니다.
예. 네, 괜찮죠.
리프트 올라가겠습니다.
네.
들어왔습니다.
네, 하체 들어왔는데 하체는 보이다시피 누유 흔적이 보입니다.
예. 누유의 흔적이 보이는데. 예.
사실 이 차는 상부 쪽 로칸 카바 가스켓은 새지 않았죠.
예.
예, 안 왔고요.
예. 예.
프론트 케이스에도 지금 보시다시피 새는 데는 없습니다.
예.
단지 이 오일 pan 가스켓에서 새거든요.
엔진 오일팬.
예.
아, 예.
요거를 오일 pan을 한번 뜯어버리면 뒤틀어지기 때문에 요거는 버려버리고 새 제품으로, 예, 가스켓도 이제 일본식 가스켓이거든요.
예. 예. 아, 가스켓, 예. 예.
본드 가스켓이기 때문에 좋은 걸로 해가지고 요건 조치를 취하는 걸로 그렇게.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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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엔진 오일팬은 작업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이쪽에는 이렇게 타고 와서 세척을 좀 할 겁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플러싱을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예.
네, 서스펜션 할게요.
자, 운전석. 자, 하체 나왔습니다.
네, 하체 보시면 볼 쇼바 아까 누유 없다 그랬고요.
홀. 네. 네, 맞아요.
조인트 부트, 예, 터진 데 없습니다.
홀. 조인트도 괜찮고, 터진 데 없고. 네, 좋네요. 그죠?
여기도 괜찮고요.
예, 부싱류.
하체는 괜찮습니다.
하체는 이게 생각보다 그렇게 빨리 막 달리진 않은 것 같아요.
예. 그렇죠. 여기도 괜찮고요.
예, 네.
괜찮고, 괜찮죠.
네. 조수 하체입니다.
네. 아, 쇼바도 깔끔하죠.
예.
괜찮습니다.
조수도 많이 특이점 없습니다.
볼도 괜찮습니다. 다 괜찮습니다.
네, 부싱.
조인트도 괜찮고요.
네.
링크,
예. 링크. 아, 괜찮네요.
링크, 예, 네, 괜찮습니다.
그죠? 예. 예.
네. 자, 뒤로 갈까요? 여기 좀 한번 비출까요?
예. 뒤쪽에서.
제가 아까 위쪽에는 새지 않는다 그랬죠?
상부에 누유 없는 모습이 너무 마음에 드네요.
예. 상부에 누유가 없습니다. 이쪽 편에도 한번 보시죠.
예.
이쪽 편에도 한번 괜찮죠? 이쪽 편에도 괜찮습니다.
예.
상부 쪽에는 뭐 누유가 없네요.
예.
스티어링 기어도 부트도 뭐 새는 데도 없고요.
예. 오문기야.
그쵸?
예, 맞습니다.
MD죠, MD.
네.
네. 이쪽 갈까요?
자, 하부도 상당히 깨끗합니다.
하부도 의외로 굉장히 깨끗하네요.
예, 예.
그죠?
녹 같은 건 없습니다.
깔끔하네요.
<clears throat> 자, 뒤로 들어왔습니다.
들어왔습니다.
자, 뒤에 하체입니다.
뒤에 하체네요.
예, 운전석 쪽입니다.
괜찮죠?
예, 부싱.
괜찮고요.
링크 볼까요? 링크도 괜찮고요.
네.
예, 뒤쪽은 뭐 크게 항상 보면 예, 거의 문제가 없더라고요.
뒤에는 항상 보면은, 예.
괜찮고요. 다 괜찮습니다. 링크 괜찮죠? 이렇게 딱 사이에 딱 들어가 있지 않습니까?
예.
고무가 터지면 이렇게 밀리죠?
네네. 예, 맞습니다.
괜찮습니다. 반대편 조수석에 더 괜찮고요.
자, 조수편입니다.
예, 여기 딱 중앙에 있죠? 고무 부싱, 볼, 링크요.
네. 예.
링크도 괜찮네요.
네.
괜찮습니다.
네.
이쪽 소음기도 튜닝을 해놨네요.
네. 맞네.
소음기는 튜닝을 한 차입니다. 꼭 알고 계셔야 됩니다.
예. 예.
뒤쪽도 뭐 이 정도면 양호, 뭐 괜찮죠?
예. 예.
예.
자, 그럼 여기서 점검 마무리하겠습니다.
예.
투싼ix 점검 완료했고요. 현대 차량 일단 엔진오일과 구동액 상태 안 좋았기 때문에 두 가지 교환하고요. 자, 그리고 하부에서 엔진오일 팩 가스켓 쪽에 누유가 있었기 때문에 자, 그 부분 교환하면 당연히 엔진오일까지 바꿉니다. 그것까지 교환을 해서 변신해 놓도록 하겠습니다.